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 바로 포스코홀딩스라고 하는 종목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도 어, 십일월 이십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어, 삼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현재, 어, 죄송합니다. 어, 현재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보합권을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 그 최근에 이제 리튬의 가격이 아주 소폭이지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내년에 이제 중국의, 어, 몇몇 업체가 이, 어, 리튬 광산을, 어, 축소하거나 폐쇄, 그리고 잠시, 어, 잠정적 보류, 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리튬의, 어, 뭐죠? 공급을 어, 계속해서 좀 줄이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여기 보시면은 리튬의, 어, 가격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팔월 달에 굉장히 좋지 못했고, 이 보시면 시월 달에도 굉장히 지금 좋지가 못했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가 일월부터 한번 봅시다. 자, 일월부터 봤을 때요. 지금 보시면 리튬의 가격이, 어, 뭐 사월 달에, 어, 상승했다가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급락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나 공급 과잉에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최근에 보시면은, 어, 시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최근에 소폭이지만, 어, 올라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최근 구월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구월부터 보시면은 어, 리튬의 가격이 여기 이제 보이시죠? 육십구 점 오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어쨌든, 어, 칠십육, 거의 뭐 칠십오까지 소폭이지만, 어, 크진 않아요. 자, 소폭이지만 어쨌든, 어, 어, 소폭이지만 어쨌든 뭐예요? 어, 올라와 줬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구월부터 봤을 때는 오히려 상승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에는, 어, 리튬의 가격이 소폭 상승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그, 어, 재고가 계속해서 마이너스로 잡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저는 덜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든다라는 것이죠. 어, 포스코홀딩스는 어쨌든 리튬을 생산하고 있고요. 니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아르헨티나 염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것이겠죠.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보세요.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포스코홀딩스고요. 지금 이차전지 소재라고 이렇게 돼 있고, 어, 이거는 이제 자회사 포스코퓨처엠이 양극재, 음극재를 만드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이차전지 소재, 양극재 핵심 원료가 되는, 어, 리튬과 니켈을, 어, 뽑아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르헨티나 염호와 호주 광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주 광산에서는요, 어, 니켈을 뽑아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어, 건식 니켈, 뭐 습식 니켈, 뭐 요런 부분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 만들어내고 있고, 또한 폐배터리, 어, 요런 것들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리튬의 가격이 앞으로 상승해 준다면 포스코 홀딩스가 상당히 좋아질 수 있는 것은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또 앞으로의 이 철강에 대한 전망이 나쁘지가 않아요. 철강이 소-, 어, 크진 않지만 소폭 정도, 어, 업황 회복, 어, 개선의 여지는 남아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포스코 홀딩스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어, 계속해서 저는, 어, 보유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맞지 않느냐, 그 말씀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지고 가시고, 어, 이 종목은 지금 뭐 빠질 만큼 빠졌잖아요. 빠질 만큼 빠졌고 더 빠질 자리도 없어 보여요. 그렇다고 하면 저는 당연히 보유를 해야 되는 게 맞겠죠. 개인적으로는 여기, 어, 삼십오만 원 구간 아래가 전체가 저는 다 이 과매도 구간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홀딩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놨습니다. 어, 여기, 어, 현재 구간은 아무리 보아도 과매도 구간이 맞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라고 적어놨죠. 이 구간은 매도가 아니라 오히려 모아가야 되는, 어, 시점이 맞다라는 판단이 되니까 참고들 하셔라, 뭐 요렇게 얘기를 제가 해놓았죠. 어, 그렇기 때문에요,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보유를 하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리튬의 가격이 얼마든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첫 번째 깔려 있고요. 리튬의 가격이 올라가면 여기와 관련된 니켈의 가격도 같이 올라갑니다. 자, 이걸 가지고 만들어내는 양극재 가격 역시도 올라갈 수 있다. 자, 이 모든 게 왜 가능할까라고 봤을 때 이 중국에서 리튬을 그동안 어, 과잉 생산했던 것인데 이거를 줄이겠다. 그러니까 공급을 줄이겠다. 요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가격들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철강 업황이 좋아지면 얘는 좋아지겠죠. 어, 더군다나 이제 곧, 어, 대왕고래, 뭐 시추, 뭐 요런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와 관련해서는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고 하는 자회사가 또 관련이 되어 있어요. 어, 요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또한 어, 또한 이제 내년에 이 유럽에서 이 탄소 배출권을 강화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없어진 전기차, 어, 보조금을 부활할 수도 있다. 특히 영국과 독일, 어, 여기서 부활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어, 미지수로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미국의 캘리포니아주가 어, 전기차를 가장 많이 생산하는데 캘리포니아주에서 뭐라고 했냐라고 하면 아이알에이가 폐지가 되어도 연방정부 차원에서 보조금 지급 그대로 하겠다라고 얘기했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앞으로 이제 내년을 생각해 본다면 그래도 어, 희망적인 부분이 제법 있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중국산 철강에 대해서 반덤핑 관세 또는 어, 미국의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이 중국 제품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관세가 저는 붙을 거라고 봐요. 그렇게 됐을 때, 어, 상대적으로, 어, 상대적으로, 어, 우리 그 철강, 철강 쪽이, 어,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다. 요 분석인데요. 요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트럼프는 계속해서 중국을 견제했었죠. 지금 현재, 어, 트럼프가 이제 취임 첫날에 어떤 거 한다라고 합니까? 멕시코, 캐나다에 들어오는 물품에 대해서 관세를 이십 퍼센트 부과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거기에다 중국은 너네는 십 퍼센트 더 내라, 뭐 이런 얘기까지 했다라고 하죠. 그리고, 어, 어, 후보 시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중국에 대해서는, 어, 관세를 무려 육십 퍼센트까지 매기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미국을 계속해서, 아, 미국이 중국을 견제해 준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따른 반사 이익을 우리나라 기업들이 가지고 갈 수도 있다라고 보실 수가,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것이죠. 물론 포스코홀딩스의 삼 분기 실적이, 어, 좋지는 못했어요. 여기 보시면 작년에 이제 일조 넘게 벌었거든요. 근데 칠천사백억입니다. 또한 이 포스코홀딩스를 보시면, 어, 영업이익이 계속 줄고 있죠. 줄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 작년 사 분기에 삼천억 이렇게 줄었는데 그 이후에 물론 작년 사 분기보다는 증가를 했지만 올 삼 분기가 이 분기보다는 조금 못한 수준이고요. 사 분기 한 칠천팔백억 정도 예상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어, 칠천팔백억을 벌여도 작년 실적을 넘어서지 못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사 년은 굉장히 좀 좋지 않은 한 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그렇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한 해만 잘 넘어간다면 내년은 어느 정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보유를 막고 가져가시는 게 맞겠죠. 어, 기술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역시나 여기가 과매도 구간이고요. 모아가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정확하게 설명을 조금 더 하자라고 하면, 어, 여기 사십만 원 자리도 사실은 좀 안 무너졌으면 좋았을 건데 무너져서 상당히 좀 아쉬웠어요. 요 구간들이 지지했었던, 어, 지지해줬던 자리인데 이게 지지가 안 되, 안 되고 무너지다 보니까 오히려, 어, 여기서는 뭐예요?
요 구간에서는 오히려 뭐죠? 저항이, 어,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저항을 받았고 내려가죠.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어, 네, 어, 그리고 여기서 저항받으니까 이만큼 내려갑니다. 첫 번째 저항보다 두 번째 저항을 좀 세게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왔던 것이고, 어, 그렇지만 이 종목 그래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어, 뛰어나다. 왜냐, 자회사들이, 어, 나쁘지 않아요. 괜찮거든요. 인터넷, 포스코 인터내셔널, 디엑스, 그 다음에 뭐 포스코 스텔리온, 엠텍, 어, 포스코 퓨처엠, 어, 요런 어, 자회사들이 그렇게만 나쁘게 볼 필요성은 없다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자회사들이 실적이 나, 괜찮아진다라고 하면 얘도 결론적으로는 좋아지겠죠. 어, 다만 이제 인터내셔널이 사 분기에는, 어, 비수기로 좀 들어간다라는 부분, 어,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리튬의 가격이 올라간다면, 어, 리튬을 뽑는 홀딩스 입장에서는 감사한 것이죠. 어, 굉장히 이거는 실적에도 도움이 되겠다. 어, 그 생각이 많이, 어, 들었습니다. 어, 따라서, 어, 포스코홀딩스는, 어, 내년을 생각한다면 못 가지고 갈 이유가 없다. 요렇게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어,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고요. 함께 하실 분들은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 또한 저희가 여기 오시면 주식 회생방, 어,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어, 이제 테크윙, 폴라리스 오피스, 삼성중공업, 신성델타테크, 제이와이피까지 모두, 어, 수익이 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요, 망설이시지 마시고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어, 마치도록 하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